환절기 아침 저녁으로 목이 간지럽다 싶더니 기침을 달고 사시는 분들이 많죠. 더러는 구역감이 느껴질 만큼 심한 분들도 있는데요. 막상 병원 검사에서는 폐 사진도 정상이고 염증 반응도 없을 때 어디에서 문제를 찾을 수 있을까요?
여러분, 병원 검사상 이상이 없다고 하는데도 불구하고 기침 가래 때문에 많이 힘드시죠? 동의보감에서는 무려 열여섯 가지의 원인을 밝히고 있습니다. 자, 풍이라고 하는 거, 한이라고 하는 거, 습, 그리고 음식, 스트레스, 이 모든 것들이 기침을 유발할 수가 있고요. 더군다나 요즘에는 체질별로 면역력이 너무 떨어져 있기 때문에 기침하는 경우가 너무나 많습니다. 한의학에서는 이런 것들을 기침의 원인이라고 밝히고 있습니다.
동의보감에서는 기침을 진단할 때 장부의 차이, 또 계절과 시간대에 따라 차이를 뒀습니다. 간단하게 접근하지 않았다는 뜻일 텐데요. 기침이 심해지면 기관지 기능이 떨어지고 다시 기침이 심해지는 악순환을 만들고 천식으로 이어지기도 합니다.
물론 급한 경우에는 진해 거담제가 필요합니다. 진해 거담제로서 기침을 멈춰야 될 필요가 있지만 만성으로 접어들게 되면은 원인에 따라 체질에 따라서 치료를 해야지 기침이 완치가 되는 것입니다. 엔진에 문제가 있는데 그 엔진을 고치지 않고 전조등만 바꾼다고 해서 차가 제대로 작동이 될 리가 없겠죠. 몸의 면역력을 올리는 게 바로 기침 치료의 근본이 되는 것입니다.
한의학에서는 우리 몸을 하나로 보고 근본 원인을 치료하는 데 집중합니다. 기침을 비롯해 천식과 비염이 나타나는 곳은 호흡기지만 그 뿌리는 개인의 타고난 장부 불균형에 있다고 보는데요. 따라서 체질별로 기침 치료도 달라져야 한다고 봅니다.
소음인은 몸이 차서 기침이 오기 때문에 생강, 대추, 계피, 감초, 인삼 이런 것들이 좋고, 소양인들은 몸이 항상 더워서 기침이 오기 때문에 몸을 서늘하게 해주는 수세미, 박하 등이 좋고, 태음인은 폐가 건조해져서 기침이 오기 때문에 폐를 촉촉하게 해주는 맥문동, 오미자, 도라지 등이 좋고, 태양인은 폐의 기운이 너무 강하기 때문에 기침이 오기 때문에 모과차, 오가피, 머루, 다래 이런 것들이 큰 도움이 됩니다.
기침으로 상한 기관지 점막을 회복하고 원활한 장부 기능을 돕기 위해서는 치료와 함께 생활관리도 중요합니다. 충분한 수면과 균형 잡힌 식단을 기본적으로 챙기고 과도한 체력 소모도 삼가는 게 좋습니다. 건강 삼육오였습니다.